자, 일로 와라.
하나, 둘, 셋.
다.
아, 간지러워!
야, 진석이 발은 뭐 거의.
아!
아, 간지러 죽을 것 같아.
간지러워. 근데 이거 되게 이상하다.
빨리 간지럽다.
왜 안 나요?
너무 간지럽.
15분이요? 간지러워.
생각보다 많이 안 오고
야, 왜 이렇게 커?
진석이한테만 이렇게 많은 거예요.
내가 너무 아팠더니 왜 이렇게 커?
시간이 아니에요?
왜 이렇게 커?
제 발은 별로 안 오는데요?
제가 발 한번 싹 들어볼까요?
네, 한번 들어보세요.
그럼 세용 씨한테 다 달려들 텐데요.
네, 저 별로 안 와요. 느낌도 없어요, 지금.
아, 너무, 너무 많이 와.
야, 이거 진짜 간지럽다.
와. 아, 진짜. 이거 어떡해.
진석이요.
진석이요.
진석이는 뭐?
야, 너 발 진짜 더럽나 봐, 진석아.
발이 왜 이렇게 커요?
아, 발이 커서 그래요.
야, 너 발바닥이.
아니,
발바닥이 이만해, 이만해, 이만해요.
아니, 그 발가락이 되게 얇다, 너.
발 사이즈가 원래 커서.
발가락이 말랑.
제 발 사이즈 270이에요. 65에서.
발 한번 싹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나 발 한번 빼도 돼요?
한번 빼봐봐요, 다.
조심해, 물고기 안 나오게.